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이 뜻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원하시는 미국의 모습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여 주시고 꿈꾸게 해주셔서 이를 위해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본주의 사상에 물들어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 세상의 쾌락과 죄악을 따라 법을 만들어 국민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는 미국의 수많은 위정자들이 다시금 주님 앞으로 나와 회개하는 일들이 있게 하시고 주님을 경외하는 정치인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애즈버리 대학에서 일어난 예배의 물결이 미국 전역으로 퍼져 예배의 불이 꺼졌던 곳에 예배가 회복되고 기도의 불이 꺼졌던 곳에 기도가 회복되어 미국의 수많은 다음 세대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미국 내 많은 지역의 공립학교에서 생명을 경시하고 사랑과 포용이라는 이름으로 성적 문란함과 증오심을 퍼뜨리는 문화가 교육 시스템과 교사들과 동료 학생들을 통해 퍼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교육이 회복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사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한 정책 결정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건국되어 수많은 나라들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자유를 되찾아 주었던 미국이 오늘날 많은 사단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뿌리와 정신 그리고 신앙이 그것을 무너뜨리려 하는 사단의 세력에 의해 흔들리지 않게 지켜주시고 이를 위해 기도로 막아서는 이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미 무너진 가치관들이 다시 회복되고 다시 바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에 온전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